할렐루야. 고난주간 목요 새벽 예배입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오늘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인데요. 자, 따라서 하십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아멘. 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따라서 하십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아멘. 세상이 나를 대하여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뭐하리라? 그러하리라 그랬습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자랑할 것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도 한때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가문을 자랑하고 또 자신의 명석한 두뇌를 자랑하고 율법을 자랑하고 또 개인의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랑하다 보면 그 자랑이 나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또 내 자존감이 되기도 하고 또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뭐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근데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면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면서 자신이 자랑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크심에 비하면 그거는 정말 도토리 키재기와 비슷한 것이고, 그분의 큰 능력과 사랑과 놀라움에 비하면 자신의 자랑이 다 부질없는 것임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비교급을 사용해서 자신의 모든 자랑할 것들이 나중에 그리스도에 비해 보니까 배설물과도 같아, 그렇게 나중에 고백하게 되는데요. 바울이 살던 당시에 세상 사람들 자랑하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당시 헬라인들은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소크라테스를 자랑하고 플라톤을 자랑하고 아리스토텔레스를 자랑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 똑똑한 것을 자랑하죠. 세상에 똑똑한 민족이 두 민족이 있다면 첫 번째는 유대 민족이고 두 번째는 우리 민족이다. 여기에 대한 적지 않은 자부심이 있고, 예, 아멘까지 하시잖아요. 예. 그리고 또 은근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머리가 좋은 것을 그렇게 자랑하기도 하고, 또 좋은 대학에 나온 것을, 또 자기 자녀 중에 또 하나라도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이게 가문의 자랑이 되기도 합니다.
로마인들은 권력을 자랑했습니다. 힘을 자랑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자신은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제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이제 많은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한 분 한 분 보면 참 자랑할 것들이 많은 분들이 계세요. 이분은 이런 부분이 참 자랑스럽고 존경스럽고, 또 저분은 저런 모습이 참 자랑스럽고 존경스럽고, 그래서 한 분 한 분을 다 이렇게 보시면 자랑할 것이 참 많습니다. 자랑할 것이 있다고 하는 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그 어떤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면 내가 자랑하고 내가 드러나는 게 그게 별로 의미가 없다는 것이 깨닫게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우리 영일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기로 했습니다. 이 말은 역설이고 신비인데요. 바울이 살던 시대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고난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난을 자랑한다. 다른 사람들은 고난 십자가를 선뜻 사랑하거나 자랑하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근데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비와 축복을 알았기 때문에 자랑한다 그랬어요. 이 동양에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생물 중에 하나가 거북이라고 그럽니다. 이 거북이에 대한 닉네임이 많이 있는데요. 거북이 하면 장수하는 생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거북이 하면 이게 신귀, 거북이 귀자를 써서 신과 같은 거북이도 있고 영귀, 영원히 영존하는 거북이를 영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신귀는 5,000년 이상을 살면 신귀라고 그러더군요. 영귀는 10,000년 이상 사는 거북이를 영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이 거북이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오래 살게 되었을까라고 연구를 했는데 그게 그 비결이 등껍질이 있다고 그래요. 아시다시피 거북이 등껍질이가 딱딱하고 강하잖아요. 그런데 어릴 때부터 그 이제 거북이 등껍질이 그게 무겁고 그 이제 자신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무겁기 때문에 그거를 지고 가다 보면 이 근육이 생긴답니다. 몸에 근육이 생기고, 몸에 근육이 생기고 그리고 몸에 면역력도 생기고, 그래서 거북이는 웬만한 병에도 잘 안 걸린답니다. 그리고 이 두꺼운 등껍질을 지고 다니니까 이게 늘 긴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긴장하니까 조심하게 되고 잘 살펴야 되고 그리고 신중하게 되고, 그래서 또 거북이 이 등껍질 때문에 누가 공격하면 목하고 다리를 쏙 집어넣으면 그 누구도 공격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 거북이 때문에, 이 등껍질 때문에 거북이가 장수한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는데요. 십자가가 그러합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 신비를 알기 전까지는 십자가 지려고 하잖아요. 교인들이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게 헌신이죠. 그리고 순종입니다. 하라 그러면 왜 내게 해야 돼? 왜 다른 사람들도 많은데? 그리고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 기쁘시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또 하나님의 상급도 알고 우리가 믿음이 성장되고 성숙되면 주께서 서시겠다 하실 때에 주님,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주의 도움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참 놀라운 거는요, 그렇게 우리가 믿음 가지고 헌신하면 하나님이 그럴 만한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사실 하고 싶은데 힘이나 능력 없으면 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 마음이 진심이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놀랍도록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 역사를 보면 그렇게 주를 위해서 뭐 돈이 남아 돌아와서 헌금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시간이 남아 돌아와서 와서 헌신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건강이 남아 돌아와서 와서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사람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다 보면 하나님이 이상하게 할 수 있도록 나중에 제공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십자가의 헌신과 십자가의 순종이 우리를 이렇게 강하게 하고 우리를 경건하게 하고 그리고 사탄이 어떠한 공격에도 이겨나가게 하고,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분 시험 들 게 얼마나 많은가요? 시험 들려고 마음먹으면 작은 말 한마디에도 시험 듭니다. 예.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려고 그러면 어떠한 환난과 핍박에도 시험 들지 아니합니다. 초대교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곧 때로는 순교를 각오하는 시대였잖아요. 근데 그거를 오히려 기쁨으로 여기고 그것을 감당한 것은 그것을 이기려고 마음먹으니까 그게 시험이 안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성숙하다 보면, 저도 한때 제 자랑을 좀 많이 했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자랑할 것도 별로 없었는데 그때는 왜 자랑했을까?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참 자랑할 것도 아닌데, 그 도토리 키재기인데, 참 낯뜨겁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합니다만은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게 우리의 기쁨이고 자존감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올 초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사순절을 기념하는 성물 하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때로는 십자가를 이렇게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책을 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올해는 이제 이 십자가 목걸이를 그렇게 드리기로 했습니다. 초대 교부 중에 위대한 영성가요, 위대한 목사였던 한 사람 중에 터툴리아누스라고 하는 위대한 영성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려운 시기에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주 이런 말을 강조를 했는데요. 걸음을 걸을 때마다 이마에 십자가 성호를 그으십시오. 그리고 잠을 잘 때마다 십자가 성호를 그으시고 잠을 자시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십자가 성호를 그으시고 일어나시고, 그리고 옷을 입을 때마다, 그리고 옷을 벗을 때마다, 누구와 대화를 할 때마다 십자가 성호를 그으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늘 십자가와 더불어 생각하고 또 십자가만을 자랑하기 위함이고 또 십자가의 삶을 살기 위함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어려운 시대에, 험난한 시대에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갔는지 또 한 시대를 승리하고 살아갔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여러분 십자가 성호를 그을 때에, 이마에 그을 때에 위에서 밑으로 내려걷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걷겠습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을까요?
뭐 이거 뭐 구원과는 관계를 묻지만 우리가 조금 더 묵상하다 보면 이런 부분도 이제 디테일한 것도 신경 쓰게 되는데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거는 이제 십자가의 하나님과 이 땅을 연결하는 걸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성호를 그었습니다. 지금 캐톨릭 하면, 캐톨릭에서 캐톨릭의 신앙생활을 하면 캐톨릭에서 제일 먼저 가르쳐주는 게 십자가 성호 걷기입니다. 이게 제일 먼저 가르쳐주고 제일 먼저 배우는 것. 이게 캐톨릭인들의 아이덴티티는 어디 있느냐? 이게 십자가 성호라고 말할 정도로 그것은 곧 나는 캐톨릭 교인이다 라고 할 때는 이 성호로 그렇게 표시를 하죠. 그래서 이 캐톨릭의 십자가 성호 걷기가 사실은 우리 기독교 초대교회 때에 우리 기독교회의 십자가의 풍습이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캐톨릭에서 십자가를 걸 때 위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왼손은 요 배에 대고요, 요 이제 손가락을 모아서 이마에서 이 이제 가슴까지 내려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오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까요? 네, 오른쪽에서 왼쪽이에요. 왼쪽에서 오른쪽이에요. 예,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 맞는 말 같아요. 예, 위에서 가슴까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걷습니다. 원래는 이게 우리 기독교의 전통 유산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캐톨릭의 우리 기독교 좋은 전통을 빼앗겼습니다. 저는 한 시대에 목회를 하고 또 기독교 역사를 쭉 이렇게 전송을 오면서 좋은 전통을 다른 데 빼앗긴 것들이 참 많아요. 한 전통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때로는 1000년이 걸리기도 하고 때로는 500년이 걸리기도 하고, 그 전통은 예수님의 거룩한 습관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성경에서 나오는 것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언제부턴가 기독교가 자유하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전통을 버리고 우습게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 아무것도 남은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교단을 제가 blaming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침례 교단 중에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가자, 성경대로 하자 그러면서 이 강단의 십자가를 없애는 그런 침례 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의 교회를 탐방할 때 이제 다른 교단도 알고 다른 교회도 알고, 목회자가 한 교회만 계속 뭐 몇십 년을 예배드리다 보면 다른 교회를 잘 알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이게 다른 교회에서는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또 다른 곳에 또 어떤 분위기인지, 또 목사도 때로는 그걸 배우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을 때는 휴가가 주어지면 다른 교회를 제가 꼭 탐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를 가면 십자가가 없는 교회는 거의 침례교입니다. 예, 그래서 그나마 있는 곳 단쪽 구석에 저 구석에 하나 좀 이렇게 세워주고, 그래서 제가 그 침례교단 목사님한테 왜 십자가를 안 세우냐 그러니까 그게 우상의 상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또 치웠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십자가는 우상의 상징이 아니라 그런 기독교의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전통을 없애다 보니까 이제는 신앙의 대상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예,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나무 막대기를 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거잖아요. 예, 십자가를 통해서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가 1년을 살아가다 보면 워낙 살기 힘들고 바빠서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중요한 본질들을 잊어버릴 때, 그러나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성찬의 본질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고, 사순절을 통해서 사순절이 감사한 것은 사순절을 통해서 십자가만을 묵상하다 보니까 잃어버렸고 깜빡깜빡했던 그 복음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가 앞으로 우리나라에 좀 신학적으로 뿌리가 잡히고 좀 문화가 되면 그리고 우리 기독교 좋은 정도도 다시 되살려서 기억해서 우리가 전승해야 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걸 또 물려줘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초창기의 십자가 성호를 우리가 소홀히 하니까 이것도 이제 캐톨릭에게 빼앗긴 겁니다. 어쨌든 우리 기독교의 이 십자가 성호 걷기가 위에서는 아래는 하나님과 땅을 연결시키는 것이고 복음의 통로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오른쪽에서 왼쪽은 복음이 유대인에서 이방인에게로, 여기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캐톨릭에서는 이 왼쪽에서 오른쪽을 이제 죽음의 강을 건너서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해서 또 다르게 좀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십자가 성호를 걷는 것은 저는 참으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마에 새기고 손등에 새기고 미간에 새기고 그렇게 해서 들어가고 나올 때 기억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걸음이나 생각이나 모든 것을 오직 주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누구를 영광 위하여 살아가는 걸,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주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십자가 성호 걷기를, 물론 우리 교회는 사순절이 시작되면 이제 십자가 걷기를 그렇게 때로는 하기를 하다가 올해는 이제 십자가를 나눠 드렸는데요. 어쨌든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서 그렇게 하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전에 집사람과 이제 식당에서 식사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세팅이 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른쪽 바로 한 몇 메다 건너서 저쪽에 식사를 하는 대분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심코 그냥 이렇게 이제 하다가 보니까 신부님하고 수녀하고 평신도 대표 두 분 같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를 같이 하시구나. 또 이야기도 좀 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신부님, 수녀님 또 뭐 신부, 수녀 옷들이 있으니까 또 그렇구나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먼저 오셨으니까 식사를 먼저 세팅을 해주는데 식사를 하는데 뭐 소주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고 <laughs> 그러면서 식사 기도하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소주를 받으시죠. 여러분, 십자가하고 소주하고 잘 어울립니까? 궁합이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참 그냥 마음이 좀 씁쓸했습니다. 보면 굉장히 거룩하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가장 세속적인 지금 문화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 십자가의 모습은 너무 세속화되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동시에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얼마나 세속화되었을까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사랑하되 그러나 그 형식적이 아니라 저는 세속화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밥을 먹는데 집사람과 저는 그 이야기를 같이 봤지만 한 번도 서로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좀 부정적인 말하는 것 자체가 대화에 유익하지 않아서 그냥 저도 보고 집사람도 보고 서로 눈 마주치고 그냥 밥만 먹으면서 아마 집사람도 저와 비슷한 <laughs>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식사를 다 하고 나오는데 한쪽 구석에 보니까 그 신부님하고 그 평신도하고 담배를 이렇게 다 이렇게 또 뭐 식후 불초 연하면 또 뭔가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그 모습 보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떤가? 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비난할 수가 있는가? 나 자신은 어떤가? 나의 삶 속에 정말 십자가의 그 거룩성이 그 삶이 있는가? 만약에 십자가 승호를 걷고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돌아다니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도 식사할 때 식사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 아니하고 신실되지 아니하고 정직하지 아니하고 내 삶의 현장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없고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고 딴 것을 자랑한다면 다를 바가 뭐가 있는가? 그렇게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뭐 할 것이 없으니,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의 못을 박고 내가 세상을 대하여 그러함이라. 남은 여정에 여러분 십자가만을 자랑하시고 그리스도만을 자랑하시고 교회를 자랑하시고 또 성도들을 자랑하시고 부족하지만 목회자를 자랑하시고 저 또한 어디를 가더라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자랑하고 교회를 자랑하고 우리 성도들을 자랑하는 게 제 기쁨이고 자존감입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또 십자가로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참 자랑거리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하옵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도록 애를 쓰고 몸부림치게 하옵소서. 결국은 그 십자가가 나를 강하게 하고 나를 거룩하게 하고 나를 긴장하게 하고 나에게 생명력을 주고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는 영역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의 다리가 되어서 우리의 천국으로 인도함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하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자랑할 수 있도록 저들을 존귀하게 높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